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리플 XRP에 대한 소문이 정말 뜨겁습니다. 500달러 간다, 1400달러 간다, 엄청난 가격 예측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하지만 최근 가격 하락이 나오다 보니 이런 소문을 들으면 심장이 뛰면서도 과연 이게 진짜일까 하는 의문이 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논란의 중심에 있는 XRP 가격 예측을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나누어서 팩트 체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단순하게 희망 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라 과연 이 숫자들이 논리적으로 가능한지, 그리고 우리가 투자자로서 어떤 부분을 주목해야 하는지 깊이 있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을 이 천문학적인 숫자부터 이야기를 해볼게요. 대체 이런 예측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바로 암호화폐 분석 업체 보고서에서 나왔었는데요. 이 보고서는 XRP 가격이 2040년 2월까지 501달러, 그리고 같은 해 12월에는 무려 2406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했어요. 물론 이런 예측은 XRP 커뮤니티에서는 예전부터 있었던 이야기이긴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예요? 이 수치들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말이 되는가 하는 거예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XRP의 현재 유통량을 기준으로 XRP가 500달러가 된다면 시가총액은 약 30조 달러가 됩니다. 이건 전세계 금시장 규모를 뛰어넘는 수치죠. 더 나아가 2400달러가 되면 시가총액은 무려 142조 달러에 육박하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전세계 주식시장 전체의 가치를 모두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물론이고 인공지능인 챗GPT나 그록조차도 이런 예측은 단기적으로 매우 비현실적이라고 평가합니다. 이 정도 가치를 가지려면 XRP가 전세계 금융 시스템의 핵심이 되거나 아니면 기축통화로 인정받아야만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조금 더 현실적이고 논리적인 두 번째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른바 연기금 시나리오. 전세계 연기금 총 자산 규모는 약 60조 달러에 달하죠. 만약 이 거대한 자금 중 단 2%만 XRP에 투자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2%가요, 무려 1.3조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금이 XRP 시장으로 흘러 들어온다면 XRP의 시가총액은 1.49조 달러를 훌쩍 뛰어넘게 되고 개당 가격은 약 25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왜 이 시나리오가 더 설득력을 얻을까요? 최근 미국에서 연기금 디지털 자산 투자를 용이하게 하는 규제 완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까지 더해진다면 기관 자금 유입은 더 가속화될 수가 있겠죠. 물론 이것도 가설이지만 수십조, 수백조 달러의 가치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훨씬 현실적인 시나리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건요, 단순히 얼마까지 오를까 이런 질문이 아니에요. 왜 그런 가격에 도달할 수 있는지 그 논리적인 근거가 무엇인지 따져봐야 하죠. 과거에 이런 것도 있었죠. 심슨 가족에 나온 예측처럼 589달러에 도달할 거라는 근거 없는 루머에 현혹되지 마시고, XRP의 가격이 의미 있게 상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다음과 같은 조건들이 충족되어야 합니다. 바로 규제 명확성, 시장 안정성, 그리고 실질적인 채택이죠. 기관 투자자들은 투기보다 안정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규제가 명확해지고 인프라가 갖춰져야만 비로소 대규모 자금을 투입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지금 XRP의 가치 상승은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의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 스마트 머니라고 불리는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이 얼마나 커지느냐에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블랙록 같은 초대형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고 리플과 SEC의 소송이 사실상 종결되면서 규제 불확실성이 크게 해소된 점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물론 500달러, 2400달러라는 당장 실현하기 어려운 꿈같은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지금 규제 해소와 기관 자금 유입이라는 두 가지 핵심 조건이 충족된다면 XRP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레벨의 자산이 될 수 있는 점은 명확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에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를 고려해 봤을 때 비트코인 신고점 갱신 랠리가 시작되면서 우리 리플도 당연히 탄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다양한 알트코인들 역시 주목을 받게 될 건데요. 이미 벌써 리플을 포함해 이더리움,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예전에 힘이 좋았던 코인들 위주로 바닥에서 하나둘 펌핑 장세가 나와주고 있죠. 다시 한번 거의 2년 만에 돌아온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런 시장에서는 어떤 코인에 관심을 가져야 큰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돈 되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지금부터는 단 1년 만에 단돈 30만 원으로 30억 원, 1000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었던 실제 제 경험담과 노하우를 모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첫 시작도 여러분들과 그리 다르진 않아요. 주식으로 시작을 했었고 코인까지 포함한다면 전업 트레이더로서의 활동이 벌써 7년 가까이 되었네요. 지금의 저를 만들기까지는 그리 순탄하지만은 않은 기간이었는데 이렇게 큰 시드머니를 만들기까지 저도 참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성공이라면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죠. 그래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가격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도대체 왜 세계 최강국 미국은 지금 그 누구보다 빠르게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화하고 관련 법안을 속속 통과시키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암호화폐가 이제 단순한 투기 수단이 아니라 미래 금융 시스템의 한 축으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미국이 주도하는 기준, 이 기준을 충족하는 코인들만 제도화 이후에도 살아남고 기관에 돈이 들어오고 진짜 폭발적인 상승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질문은 단 한 가지. 미국이 지금 밀어주고 있는 그리고 기준에 맞는 코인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미 시장은 그 답을 하나하나 보여주고 있어요. XRP 리플은 SEC 소송 종결 이후 규제 리스크를 벗고 제도권 진입 1순위 코인으로 급부상 중입니다.
리플이 발행한 RLUSD 완전 준비금 기반 스테이블 코인으로 지니어스 법안에서 요구하는 모든 조건을 이미 만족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미국 정부나 기관 자금이 흘러들어가는 AI 기반 블록체인, ISO 20022 연동코인, 이런 종목들이 바로 판을 설계하는 쪽입니다. 지금 시장은 무작정 오르는 장이 아니에요. 누가 미국 기준에 맞는가, 그 기준을 통과한 코인만이 살아남고 곧 터질 진짜 랠리의 주인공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핵심 주제이자 2025년 3분기를 시작으로 기관, 고래, 기득권자들이 확실하게 준비하고 있는 테마, 최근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글로벌 패권 경쟁의 새로운 전장이 되고 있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미국이 있죠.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사실 한 가지, 미국이 지금까지 세계를 지배해온 가장 강력한 무기, 그건 달러입니다. 전쟁 없이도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들 수가 있고 정책 하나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틀 수 있는 힘, 바로 달러 패권이죠. 미국은 이 달러 패권을 지키기 위해 전쟁도 했고 금융 시스템도 만들어 왔어요. 하지만 이제 이 패권이 흔들릴 조짐이 보이기 시작을 한 거죠. 왜냐하면 바로 블록체인 기술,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자산 클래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기술은요, 국경도 없고 중앙도 없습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빠르고 싸게 가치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든 혁신이죠. 미국에게는 위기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은 이를 곧바로 기회로 바꿔버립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많은 분들은 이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1달러에 고정된 코인쯤으로 알고 계시는데 그건 너무 단순한 이해예요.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디지털 시대의 달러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도구입니다. 미국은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를 블록체인 위에 올려 전 세계로 퍼뜨리려 하고 있죠. 쉽게 말하면 달러가 디지털 달러로 탈바꿈하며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타고 더 빠르게, 더 싸게, 더 넓게 퍼져가게 만드는 거죠. 이건 단지 결제 수단을 넘어서 지정학적 통제력과 글로벌 지배력을 확장하는 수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은 단순한 기술 경쟁이 아니에요. 국가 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디지털 금융 전쟁입니다. 특히 미국은 자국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기술과 금융 규제 모두를 자기 중심으로 재편하고 있죠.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지니어스 법안, 그리고 각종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입니다. 이제 암호화폐는 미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 속에서 재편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 단순한 탈중앙화가 아니라 미국 중심의 디지털 금융 질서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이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간단합니다. 가격이 안정된 코인, 즉 1달러의 가치를 항상 유지하도록 설계된 코인이죠. USDT, USDC, 그리고 최근에 떠오른 리플의 RLUSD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 코인들이 중요한 이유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결제, 송금, DeFi, 거래소 거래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이죠. 실생활과 암호화폐 세계를 연결하는 디지털 화폐의 브릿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미국은 이 스테이블 코인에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이것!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달러이기 때문이에요. 수많은 국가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달러처럼 쓰게 된다면 그건 기존 금융 질서에서의 달러 패권을 흔들 수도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미국은 지금 지니어스 법안, FIT 법안 등 스테이블 코인 규제를 포함한 법적 프레임워크를 빠르게 마련하는 중이고, 자신들의 디지털 달러를 정식화하고 시장 전체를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려고 하는 거죠. 이 와중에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은 2020년대 초반만 해도 수십억 달러 수준이었지만 2025년 현재 3천억 달러 규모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앞으로 더 가속화될 예정이죠. 왜냐? 글로벌 기업들, 금융기관들, 국가들조차 이제 블록체인 기반 자산의 기초통화로 스테이블 코인을 받아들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국제송금, CBDC, 국가 간 무역 결제까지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글로벌 디지털 금융의 기준 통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프로젝트도 있는데요. 바로 리플의 RLUSD. 리플은 미국의 규제를 정면으로 받아들이며 정식 스테이블 코인인 RLUSD를 출시했죠. 이는 단순한 코인 하나의 출범이 아니라 리플이 미국 주도의 디지털 통화 질서 안에서 공식 파트너가 되겠다는 선언이었죠. 그리고 그 발표 직후 XRP 가격은 폭등, 시장은 즉각 반응했고 그 움직임은 스테이블 코인의 전쟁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이 스테이블 코인 흐름 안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리플 XRP, 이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기 전부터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발표하고 CBDC 인프라를 다수 국가와 함께 구축 중인 코인이죠. 이 연관성을 바탕으로 몇 개월에 걸쳐 분석한 끝에 찾아낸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인데요. 국가 정부에서 지정한 스테이블 코인의 핵심 코인 기업, 대형 기업들의 투자가 진행 중인 것을 확인했고요. 기관 투자자들 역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코인, 저평가된 자리에서 대량의 매집 물량이 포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대형 거래소에서 상장되면서 이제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코인이죠. 이 스테이블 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시기가 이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앞당겨진 만큼 최소 10만 프로에서 최대 90만 프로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즉 단돈 1만원, 5만원만 투자하더라도 9억 원, 45억 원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래서 리플 코인보다 더 높은 확률로 큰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0.31달러로 하나 약 400원 정도에 불과하고요. 최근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바닥에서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 빠르게 추세가 전환된 지 불과 며칠 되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뉴욕 분석가들은 최소 연말까지 4만원, 초강세 단계에 돌입하면 무려 20만원까지 전망하고 있는 종목인데요. 그런데 현재 종목명은 가려놨죠. 제가 공유를 안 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구독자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텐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 간단한 설문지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남겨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컴퓨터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아래쪽에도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응답란 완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응답해 주신 구독자 분들께만 적어주신 연락처로 빠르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정보와 좋은 아이템을 발견했더라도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행동하고 움직여야만이 앞으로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리스크를 짊어지지 않아도 되는 투자금, 그게 누구에게는 10,000원이 될 수도 10만 원이 될 수도 있겠죠. 거짓말 같겠지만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부를 쌓는 투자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가 들고 있는 종목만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답은 절대 아니에요. 물려있는 코인은 탈출할 때까지 가져가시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을 놓치는 어리석은 행동은 이제 그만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